네, 안녕하십니까. 영주 행복공인중개사 소장 황혜숙입니다. 촌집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땅이 백오십 평이고요. 이렇게 촌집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집은 조금 수리를 좀 해야 되겠죠. 어, 건평은 한 이십이 평 정도고요. 여기 창고가 돼 있어요. 이 창고가 아, 작년 겨울에 무를 심어 가지고 재놨는데도 하나도 썩지도 않고 그대로 있고요. 굉장히 좋은 창고라고 합니다. 주인, 이거 주인의 말씀입니다. 아, 일단은 요 땅을 요 주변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여기는 텃밭 하면 되겠죠. 이런 데는 텃밭 하면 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나무가 있는 걸 좋아합니다. 이렇게 좋아하고, 여기도 밤나무네요. 밤나무고 이렇게 여기도 텃밭 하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백오십 평입니다. 대지가 백오십 평이고 주택은 이쪽 방향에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매매 대금은 어, 지금 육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아, 요것도 수리 비용은 조금 많이 들어가지만 촌에 들어와서 텃밭 가꾸고 집 옷에 촌집 수리해 놓으면 되게 어, 멋있게 잘 해 놓으시더라고요. 요것도 고쳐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, 뭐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주변 한번 더 찍도록 할게요. 이렇게 텃밭 이렇게 하시고, 아, 아, 저쪽도 이쪽 방향에서 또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밤나무가 마당에 밤나무가 있네요. 대지 백오십 평에 건평 이십이 평, 매매대금 육천만 원. 아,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